공부하는 복학생.
오빠.
우리는 아이가 태어나 십이 개월까지를 유아기, 십이에서 삼십육 개월을 아장이기라고 합니다. 국가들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네 살에서 일곱 살을 학령전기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유아기를 학령전기처럼 아장이 전기라고 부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학자들은 유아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는 유아기만의 특별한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공부할 학령전기에도 대화 발달, 탈맥락화, 마음이론 등의 많은 특징이 있지만 학자들은 이 시기의 이름을 지을 때 굳이 학령기의 전기, 학령전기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는 학령전기가 학령기를 준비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공부할 학령전기 아이들의 언어 발달은 우리 아이가 학령기, 즉 학교에 적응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살이 된 우리 아이들은 더 이상 걷기, 자전거 타기, 진흙 파기, 블록 탑쌓기 등으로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평지를 완벽히 걷고 잘 뛰고 계단도 잘 오르고 한 발로 잘 설 수 있도록 신체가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신체 발달은 혼자 옷 입고 좋아하는 블록을 조립하고 자신만의 낙서 세계에 빠지게 합니다. 이런 아이들의 새로운 경험들은 아직 혼자만의 세상에 빠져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대화조차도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아이들은 속으로 생각하는 것을 거침없이 표현합니다. 양육자는 이런 아이의 대화를 하나하나 받아주며 대화를 유지합니다. 양육자의 대화 유지에는 규칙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육자는 아이에게 차례를 지키고 주제가 있고 때로는 상황에 맞게 존댓말을 요구합니다. 아이는 규칙 안에서 자유롭게 대화를 시도합니다. 자유로운 대화는 아이가 말하고 싶은 단어 탐색을 가능하게 하고 이러한 탐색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의 언어는 발달합니다. 따라서 대화의 발달은 아이들의 언어 발달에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렇다면 대화란, 대화란 무엇일까요? 표준 국어 대사전의 대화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마주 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 마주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다. 아주 간단합니다. 마주하고 이야기를 주고받으면 대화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세 살이 되면 성인처럼 매끄럽진 않지만 동시에 말하기가 줄고 대화 형태가 나타납니다. 아이들의 대화 내용은 주로 본인에게 다가올 일상입니다. 예를 들어 목욕 시간이나 주말에 동물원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의 대화 내용은 상대방과 한두 번 번갈아 이야기하면 다른 내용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타인과 자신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전화 통화에서 세 살 조카에게 뭐 할 거야? 라고 묻는다면 조카는 자신 앞에 있는 장난감을 가리키며 라고 대답합니다.
이거.
그리고 다시 조카에게 이거가 뭔데? 라고 묻는다면 조카는 다시
여기 있는 거.
라고 대답합니다. 성인들은 아이들의 이런 대화를 듣고 비슷한 맥락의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인형놀이야, 로봇놀이야 라고 질문하며 아이의 편에서 해석해주고 대화의 발판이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는 대화를 통해 대화의 기술을 점점 발달시키고 대화 기술의 발달은 대화 상대를 점점 넓혀 사회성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사회성이 발달한 아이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닫고 네 살 정도가 되면 존댓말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